안녕하세요. 중고차 사고차 박부장입니다. 오늘은 YF쏘나타 사고차 매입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YF쏘나타 고객님께 연락이 왔는데요. 차량이 이제 사고가 났는데 이게 사고 난 채로 판매할 곳을 찾으시다가 이제 박 부장에게 이제 연락을 주셨습니다. 사고가 났는데 이제 고객님 과실은 이제 구십 퍼센트고 상대방은 과실은 이제 십 퍼센트. 근데 고객님께서 이제 자차를 들지 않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자차 보험 처리로 수리를 할 수 없는 상황이어서 그냥 사고 난 채로 이렇게 판매를 이제 원하셔서 박 부장이 이제 상담을 해드렸습니다. 예, 고객님께서도 이게 아, 수리를 하고 판매를 할까, 그리고 그냥 사고 난 채로 판매를 할까, 이렇게 고민을 하시다가 이제 박 부장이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설명을 해드렸어요. 예, 박 부장 뭐 사고나가 사고 수리를 해서 판매를 하든 그냥 판매를 하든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결-, 한 가지 이제 박 부장의 장점이 있다면은 예, 수리를 좀 저렴하게 한다는 거죠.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일반 공업사에서 수리비 견적이 삼백만 원이 나왔습니다. 삼백만 원이 나왔는데 고객님께서 이제 수리를 해서 중고차 딜러에게 판매를 하나, 아니면 사고 난 채로 그냥 판매를 하나, 이제 고객님이 계산을 해 보셨을 때 박 부장이 좀 더 드리는 거, 차량 시세가 얼마 안 나와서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고객님이 생각했을 때 박 부장이 좀 더 많이 드리는 걸로 생각을 들으셔가지고 박 부장에게 판매를 이제 결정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이제 사고차를 사고 난 채로 넘길 때 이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이제 판매를 결정하셨고, 어, 이 차량은 이제 레카로 이렇게 네, 가져왔습니다. 자차 보험을 들지 않고 타면은 예, 보험 처리로 이제 수리비, 수리를 할 수가 없으니 현금으로 아예 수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 꼭 자차 보험을 드시고 타시는 게 현명한 방법이라고 박 부장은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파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박 부장도 매입하는 입장에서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입할 때도 좋게 솔직히 매입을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제 고객님 입장에서는 최대한 많이 받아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 그런 걸 생각해서라도 박 부장이 최대한 가격을 맞춰드릴 노력을 많이 합니다. 자차 보험은 꼭 드시고 타시길 권장합니다. 자, 그럼 YF쏘나타 사고 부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전면을 보시면 조수석 쪽으로 좀 많이 데미지가 있죠. 조수석을, 조수석 쪽으로 이제 치면서 라이트가, 라이트가 손상이 됐고, 그리고 예, 전판넬이 이제 손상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충격으로 인해서 이게 안쪽에 좀 약간 밀려 들어갔어요. 지금 철판 보면은 이렇게 좀 약간 위로 이렇게 젖혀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하단 쪽에 전판넬이 이렇게 생겨갖고 여기까지 이렇게 전판넬로 들어갑니다. 지금 보면 다 이제 찌그러졌고, 그리고 휀다, 휀다도 이 부분이 찌그러지고, 요 휀다를 잡아주는 이게 뼈대가 있는데 이 부분 인사이드 패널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도 이제 찌그러졌고, 이것도 이제 충격에 의해서 이게 원래 일자로 이게 반듯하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이게 아우라지게 이게 휘어져 있네요. 이거는 이제 에어컨 콘덴서라고 하는데요. 에어컨이 나오는 부품 중에 하나입니다. 에어컨 콘덴서도 이렇게 손상이 됐고, 앞범버는 지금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범퍼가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그릴만 이제 남아있는 이제 상황이죠. 밑에가 깨져 가지고요. 그리고 그냥 보시면은 여기도 워셔액통이 깨져 있고, 이쪽 앞에가 지금 이게 쪼가리가 있는데 이게 레일이라고 해요. 사이드 멤버 양쪽을 잡아주는 이게 부품인데 이것도 완전히 날아가 버렸네요. 쇠땡인데 이거. 라이트 이제 조수석 라이트 쪽을 보시면은 라이트, 라이트도 충격에 의해 위에가 깨져 있고요. 단차가 안 맞습니다. 굉장히 벌어져 있죠. 손가락이 들어갈 것처럼. 휀다 이쪽에도 이게 데미지가 있어서 안쪽으로 이게 말려 들어갔습니다. 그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은 외관이 그렇게 썩 깨끗하지는 않지만, 아, 보면은 외관이 그렇게 썩 깨끗하지가 않네요. 네, 뒷범버 이게 기스난 모습도 보이고, 저기 페인트가 완전 벗겨졌죠. 네. 음, 여기도 이제 충격에 의해 단차가 문짝 도어하고 휀다가 단차가 안 맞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위에는 좁고 밑에는 굉장히 넓죠.
아, 여기 보시면, 예, 본네트, 예. 음, 네, 본네트 부분도 이쪽도 찌그러졌고요. 다행히 이제 하체 부분은 이제 손상이 안 갔어요. 왜냐면 이제 타이어 부분이 원래 하체 몸에 뒤로 밀리면서 이렇게 붙어야 되는데 상당히 떨어져 있고, 저 반대쪽도, 네, 반대쪽도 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 이제 하체는 이제 데미지가 안 갔고, 이것도 이제 엔진 쪽은 이제 문제는 없습니다. 이쪽이 엔진인데 시동은 지금 잘 걸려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뼈대는 아주 미세하게 이제 손상이 갔고, 그리고 전판넬하고 휀다, 이런 라이트, 앞범버, 뭐 그리고 에어컨 콘덴서, 이런 부분만 교체가 되면은, 어, 다시 원상복구가 돼서 이제 탈 수가 있겠죠. 예. 지금 이 차량처럼 자차 보험을 안 드셔서 보험 처리가 안 되시는 분, 그리고 음주 사고로 인해 자차 보험이 안 되시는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박 부장이 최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YF쏘나타 사고차 매입한 이야기였고요. 박 부장을 믿고 판매해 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